오늘은 어제의 생각에서 비롯되었고 오늘의 생각은 내일의 삶을 만들어 갑니다. 삶은 곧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니 순수한 마음으로 말과 행동을 하게 되면 그림자가 물체를 따르듯 기쁨이 따르게 됩니다. 마음은 언제나 변하기 때문에 지키기도 힘들고 다루기도 어렵습니다. 마음은 잡기도 어려우며 쉽게 흔들리고 탐하는 대로 달아납니다. 그러나 마음을 바로잡는 일이 곧 행복의 근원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자신이 생각하는 쪽으로 기울어지기 쉬워 탐욕을 생각하면 탐욕스러운 마음이 생기고 노여움을 생각하면 노여운 마음이 생기며 어리석음을 생각하면 어리석은 마음이 생깁니다. 슬픔이 있으면 기쁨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슬픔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쁨과 슬픔을 가다듬고 선도 악도 없이 마음을 고요히 다스려야 비로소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난날의 추억을 그리워하는 것은 꺾어진 갈대와 같아서 말라 초췌해집니다. 하지만 지난 일을 반성하고 오늘을 성실히 살아간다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질 것입니다. 과거에 매달리지도 말고 미래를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오늘의 한 생각만을 굳게 지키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진실하고 굳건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누구에게나 최선의 길입니다. 집착하는 마음은 좋고 나쁨을 가리게 하고 그것에 집착하면 더욱 마음이 얽히고 깊어져 결국 갈등과 번민에 휘말리게 됩니다. 집착으로 인해 욕심이 생겨나므로 자신을 잘 다스려 탐욕에 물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성욕보다 넓은 것이 없고 분노보다 깊은 것이 없으며 교만보다 높은 것이 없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열심히 하며 결코 할 수 없는 일에는 손을 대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하지 않고 반대로 할 수 없는 일을 시도하려고 애씁니다. 물속에 무거운 돌을 던져놓고 돌아 떠올라라 라며 기도해도 돌은 떠오르지 않습니다. 사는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진리의 세계로 들어간 사람, 애욕의 길을 끊어버려 가을 하늘처럼 투명한 사람, 자신을 깊이 성찰하여 똑똑하고 꿋꿋하고 넉넉한 사람, 온화하고 불신에서 벗어난 사람은 마땅히 사람들의 공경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맷돌과 숫돌은 언젠가 모두 닳아 없어지듯이 마음의 공부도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그 공부가 깊어져 결국 불멸의 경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위태로움이 뒤따르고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에게는 가난이 뒤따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이별이, 태어난 존재에는 죽음이 반드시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빛은 반드시 어둠과 함께하고 이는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바람 앞에서 먼지를 털면 그 먼지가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듯이 미움을 미움으로 갚으면 그 미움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미워하는 사람에게 미움으로 대하는 사람은 그 누구든 재앙을 피할 수 없습니다. 원망을 원망으로 갚아서는 안 되며 상대를 용서해야 합니다. 그것이 원수에게 항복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현실에만 급급하지만 수행하는 사람은 마음을 바로잡으려 합니다. 그러나 참된 수행은 마음과 현실을 모두 초월하는 것입니다. 현실만 좇는 것은 마치 목마른 사슴이 아지랑이를 물로 착각하고 찾아가는 것과 같으며 오직 마음만을 고집하는 것은 마치 원숭이가 물에 비친 달을 붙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현실과 마음이 비록 다르다 해도 그중 하나에만 집착해서는 모두 옳지 않습니다. 남을 가르치기 전에 반드시 자신이 가르치는 내용을 직접 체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결코 올바르게 가르칠 수 없습니다. 진흙 속에 빠진 사람은 같은 진흙 속에 빠진 사람을 구해낼 수 없습니다. 말과 행동과 생각이 어느 누구에게도 거슬리지 않는 사람, 남들의 존경을 받고도 우쭐거리지 않으며 남들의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 이와 같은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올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의 허물을 보지 말고 남이 한 일과 하지 않은 일을 보지 말며 오직 자신이 행동한 것과 하지 않은 것만을 보아야 합니다. 남의 잘못을 발견하기는 쉬우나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깨닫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자기보다 강한 사람에게 참는 것은 그가 두렵기 때문이며 자기와 비슷한 사람에게 참는 것은 다투기 싫어서입니다. 그러나 자기보다 약한 사람 앞에서 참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인내입니다. 성내지도 원망하지도 않는 그대가 있다면 욕하거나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항상 마음을 깨끗이 하며 앙심을 품지 않아야 합니다. 결코 마음이 가라앉아서는 안 되며 쓸데없는 생각을 하지 말고 걸림없이 살아야 합니다. 항상 깨끗한 행동을 마지막 의지로 삼으며 고독하게 홀로 앉아 있을 줄 알아야 합니다. 구도자의 길은 홀로 있는 것이며 홀로 있을 때 참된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고 슬기로운 사람과 함께하며 존경할 만한 사람을 섬기는 것. 그것이 인간의 최상의 행복입니다. 이 세상에는 섬기고 공경할 만한 7가지 덕이 있습니다. 첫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둘째, 연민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셋째, 남을 기쁘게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넷째, 남을 보호하고 감싸는 마음을 가진 사람. 다섯째, 집착하지 않고 마음을 비운 사람. 여섯째, 부질없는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 일곱째, 바라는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욕망을 제어하지 않고 먹고 마시는 일에 절제가 없으며 게을러서 정진하지 않는 사람은 악마에게 쉽게 정복당합니다. 남을 해치는 말이나 거친 말, 괴로움을 주는 말이나 원한을 사게 하는 말, 저속하고 나쁜 말, 거짓말은 모두 버려야 합니다. 그 대신 항상 정다운 말, 부드러운 말, 듣기 좋은 말, 착한 말, 도리에 맞는 말, 때에 맞는 말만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분명하고 진실한 말을 하며 항상 아름다운 말만을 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과거의 나를 알고 싶다면 현재의 나를 보십시오. 현재는 과거의 결과입니다. 미래를 알고 싶다면 현재의 나를 살펴보십시오.